수고하래요, 내
네.
우리은행 계좌 얼마 있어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에버랜드에 교복을 입고 왔어요. 주, 교복을 입고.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는 마지막 날이에요. Adiós. 그래서 오늘 팔 물건은 무엇인가요?
이 보조 배터리인데요.
오! 진짜? 이야, 나 주라 이거. 와. 아니 이런 걸 해줘야지.
오늘 잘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케이. 오늘 가능. 얼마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천 원?
오백 원? 오백 원?
블라인드 마켓이거든요. 힌트 드릴게요. 에버랜드 필수템이야.
아, 이거.
개이득이라니까 진짜. 무슨 일 하시는 분이에요?
저희는 주차 관리하는 일.
너 제일 애로사항이 뭐예요?
날씨가 뜨거운 거?
입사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는 이 주차예요.
이 이 주차가 왜 더 탔지?
저 어제 첫 출근.
아, 그래요? <laughs>
피부가 익는다는 걸 느껴요.
그러면 선크림 이런 건요? 지원 안 돼요, 회사에서?
또 올리브영 가서 사야죠.
재영이 형한테 한마디 해요. 자,
사장님, 저희 근무하는데 양산 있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선크림도 빨리 한번 더 얘기해.
선크림도 좋은 걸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주차 신호 같은 거 좀 알려줘야지. 일 일차가 보여줘야지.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하고 끝났다는 거 같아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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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나도 알겠다, 그거는. 자, 호루라기 있어. 봐봐, 이거 봐봐. 형한테 배워, 빨리. 봐봐. 보지 말라고 할 때. 이렇게 하면은 봐봐, 봐봐. 돌아가라고 싹 봐도 알겠잖아.
네, 네.
알겠죠?
네.
그럼 요런 보조 배터리가 있어. 이 세워지기까지 이렇게.
진짜요?
요거 얼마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천 원?
야, 팔천 원. 놀이기구 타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나? 뭐 사는 거 좋아해. 귀여워! 와, 어, 나도 애기랑 올 거. 나도 애기 보고 싶다. 나도 애기 있는데. 준범아, 같이 가자. 준범아. <laughs> 안녕하세요. 일로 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열여섯 살.
아, 진짜? 삼촌 이모들이 교복 입고 다니는 거 보면 어떤 생각 들어요?
멋쟁이 같아요.
아니, 진짜.
불확실해.
아.
근데 서른여덟 살이세요?
네.
안 그렇게 보여요. 열여덟 살인 줄 알았어요.
네, 열여덟 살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진짜 애들이 너무 자극적이고.
자기적인 거 아니야? 야, 우리 인터뷰 중이야.
안 타봤어.
어떤 아저씨 나오셨어.
안 타봤어.
어떤 아저씨라니! 너 나 누군지 모르지? 휴대폰 배터리 지금 몇 프로나 돼? 봐봐.
이십오 퍼센트요.
얼마 안 남았네? 그럼 안 불안해요?
뭐 어때요? 꺼지면 되죠.
가격 알아보고 다니.
삼천 원? 천 원.
야, 왜?
오백 원. 백 원. 배터리는 있어요?
배터리 있죠, 여기.
그러면은 오백 원. 오백 원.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야, 여기가 예쁘네. 어머, 튤립 너무 예쁘다. 내 최애 꽃이 튤립이란 말이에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라고.
앉아서 꽃받침.
누가 꽃이야? 누가 꽃이게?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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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이, 잘한다.
진짜 너무 최애입니다. 나 내일 모레 마흔 살인데. 어, 이거 상큼하다. 이거 엠지 같아. 누구야, 누구야 이거. 이 정도면은 진짜 이거 나 싫어하는 거지, 이 정도면은. 탈락! 한 가족 걸렸어, 사장님. 탈락! 이 둘 중에 하나. 아니, 이 사진 진짜 잘 나왔어. 자, 이렇게 해서 일 등은 피디님! 나 저거 언제 올리지? 지금 올릴까?
어디에? 인스타에?
그럼 어디다 올려? 우리 집 단체방에다 올려? 아, 이거 다 주세요, 그냥.
이거 다요?
진짜. 나 닭꼬치 십일만 원어치 산 거 처음이야.
잘 먹겠습니다.
아유, 잘 먹긴 잘 먹긴. 호! 호! 귀여워!
여기 와서 또 만났네, 우리은행을.
아, 지긋지긋해요.
어, 자본주의.
우와!
저 친구가 바로 우리라는 친구예요.
그럼 쟤는 은행이에요?
은행은 아니고 아름이 첫째.
아. 어쨌든 얘네가 멸종보호 위기종 아니에요? 그래서 참 우리은행 좋은 일 하는구나. 음, 감사해라.
그런 걸 같이 이제.
오케이, 숙제는 여기까지.
그래.
그럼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제이쓴도 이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뭔 개소리야. 너 여기 왜 들어가?
친구들 어, 사육복이 아니라 이제 사복이니까 좀
얘들아 안녕. 경계하죠.
우리가 이쓴이를 경계하네요.
아, 네.
심성이 많아가지고.
아름이는 이쓴이가 반갑습니다.
안녕. 우와.
이거는 모험심이 강하고.
애기 키워보신 적 있어요?
어, 애기가 셋이에요.
세 명이에요?
<laughs>
애기 키우는 거랑 호랑이 키우는 거랑 뭐가 더 쉬워요?
걔도 호랑이 굉장히 <laughs> 쉽지 않을,
어?
그래도 호랑이가 낫다?
더 나을 것 같아요.
사육사는 진지합니다.
우리은행 원스테이션입니다.
어, 이거 뭐예요?
저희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서요.
뭔 이벤트? 근데 어떻게 아세요, 저분?
유명하잖아요. 춤추시는 분.
오, 이, 아, 오!
유명하신 분이에요. 저 아마존 익스프레스.
아마존에 가서 짬바를 한번 받아야 돼.
국장님, 함께 가시죠. 하나, 둘, three, let's go!
잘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때요? 솔직히 얼마나 힘들지 않아요?
원래 내향형인데 사회생활용 페르소나여가지고.
아, 거짓말하지 마.
저는 이엔에프피입니다.
이치 확실히. 그래, 얘 그래. 일하면서 좀 힘든 점은 없었어요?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요?
어?
출근하는 게 힘듭니다.
눈이 초점이 없어. 괜찮아요?
아, 네, 괜찮습니다.
족장님, 이 친구 괜찮죠?
원래 아마존은 정상적인 친구가 없는 것이 특징인 거고요.
오, 와! 이거를 여기다 꽂아가지고 좋더라고.
오천 암페어짜리가 그 정도 가격대에 하는 걸로 알아서.
뭐, 왜? 나 여기 왜 끌고 왔어?
티 익스프레스 한번 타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무서워.
저희가 큐 앤 에이를 할 거거든요.
무슨 큐 앤 에이요? 와, 진짜 높다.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삼십 개 아닌가?
기억에 남는 시민!
몇 개라고요?
기억에 남는 시민!
네네.
우리 계좌 얼마 있어요?
나 천이백 원 있어?
아, 이윤석과 정선희 중에 누가 좋아요?
어?
아, 이윤석과 정선희. 우리 엄마 아빠.
아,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이 어딨어? 두 분 다 사랑해요. 질문 똑바로 해. 안 들려.
제작진!
그동안 고생했어요. 나 그래도 보고 싶을 거야. 나 잊지 마.
우리은행한테 한마디.
우리은행 사랑해요. 알길 원해, 우리 원해.
할만한데?
알길 원해. 우리요. 소리 겁나 질렀어, 옆에서. 어우, 시끄러워. 물건 팔러 가야지, 이제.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블라인드 마켓이거든요. 이 안에 물건을 사시는 건데 삼천 원이에요. 힌트 드릴게요. 에버랜드 필수템이야. 안 갖고 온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 이거. 선이 없어요, 이게 선이 없어. 사과 관련 있어요. 씹다만 사과. 예상 한번 맞춰봐요. 한 명씩.
셀카봉!
셀카봉 아니야! 그립톡보다 더 유용해. 그립톡보다 더 유용해. 삼천 원에 나는 사겠다. 오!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이거 만져볼래요?
아, 이거 개득인데?
어, 개이득이라니까 진짜? 아버지 산다 안 산다?
예, 무조건 삽니다.
무조건 사요. 자, 오케이. 삼천 원씩 주셔야 돼, 삼천 원. 정답은 짜란! 이거 삼천 원에 사면 이득이야, 안 이득이야? 진짜 받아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열다섯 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삼십 명께 기프티콘 싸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열 개 찍었나요? 열두 개 찍었나요?
열두 개요.
가을부터 시작해서 계절이 두 번 바뀌었는데 시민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린 가족이지 되게 대접해달라고 <laughs> 왔는데 참 이게 제작진분들한테 정도 많이 들고 이렇게 해서 아니, 솔직히 정은 모르겠어.
남이니까.
그래, 어제 우린 피가 안 섞였어.
똥별이만 가족이잖아요.
준범이만 피가 섞여가지고.
가족 아니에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신 덕분에 감사합니다. 또 언젠가 만나요. 나 고생했어. 어, 진짜 끝내는 앵글이잖아, 이거.